1차, 2차 다 바울에게는 어떻게 보면 악몽 같은 시간들입니다. 괴로움이 연속이에요. 그런데도 참 그 일이 우리가 생각할 때 그런데 바울 자신은 그 일이 그렇게까지 어렵진 않았던 것 같습니다. 감옥에 갇혀서 찬송 불렀던 곳이 있죠? 어딥니까? 예, 빌립보입니다. 빌립보. 빌립보 감옥에서 찬송 부르고 막 신나가지고 막 찬송 부르고, 이게 옆에 있는 간수들도 다른 죄수들도 신기해가지고 아, 저 사람도 미쳤나 봐. 처음에 그러다가 나중에는 같이 막 찬송까지는 안 했습니다만은 와, 저 사람들 참 신기하다. 그러다가 어떤 일이 벌어져요? 지진이 나고 옥문이 열리고 이게 다 끌어지고 간수가 자살하려고 했죠. 다 도망간 줄 알고. 그랬더니 아무도 도망 안 갔어요. 바울도 도망가지 않고 다른 사람도 도망가지 않고, 어이 간수님, 우리 여기 다 살아있으니, 살아있는 게 아니지, 우리 도망가지 않았으니 걱정하지 마시오. 간수가 놀라가 쫓아와가지고는 무릎 꿇고, 이게 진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다. 그러면서 어찌해야 내 집이 구원을 얻으리까? 그랬더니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하는 그 유명한 말씀도 바로 그때 있었습니다. 자, 고린도에서도, 마지막 고린도에서도 몇 년 있었다고 했죠? 1년 6개월 있었다고 했죠? 1년 6개월 있을 동안에도 사건 사고가 있었어요? 없었어요? 있었죠. 있었는데 그 사건 사고 중에도 회당장 한 사람이 예수를 믿게 됐죠. 그게 갈리오 총독 때인데, 그래서 예수 믿는 회당장도 생겨나긴 했지만 또 마지막엔 또 어떤 일이 일어났어요? 그 회당장 그리스보는 예수 믿고 온 가족이 예수 믿었지만 그리스보가 예수 믿고 나니까 회당장 자리에 쫓겨나죠. 쫓겨나고 그 뒤를 이은 사람이 소스데네입니다. 근데 소스데네는 아직 그 회당장으로서 예수쟁이들이 어떤지도 잘 모르는 상태에서 유대인들이 쫓아와가지고는 이제 바울을 끌고 가죠. 갈리오 총독 앞에 끌고 갔는데 총독이 니들 일은 니들이 알아서 해라. 율법 너희들이 율법 너희들이 종교 얘기니까 난 간섭하지 않겠어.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화가 나가지고 누구를 대신 팼어요? 회당장 소스데네를 때렸습니다.
그 바울 사도가 소스데네에게 좀 미안했죠. 아, 저희는 우리가 상관도 없는데 매를 맞았네. 미안한 마음이 있어요. 그래서 성경에 보면 여러 날 더 머물렀다. 사실은 그 말은 가려고 했는데 그런 사건이 터지고 나니까 소스데네를 좀 위로한 거죠. 그 덕에 소스데네는 나중에 어떤 사람이 됐다고요? 형제가 됐죠. 그래서 고린도에 편지 보낼 때 나 바울과 형제 소스데네는 여러분에게 편지를 씁니다 라고 기록합니다. 그러니까 바울이 여러 날 머물면서 소스데네가 감동받는 거죠. 어쨌든 자기를 괴롭히는 이 고린도 사람들 참 치가 떨려서라도 도망갈 텐데 안 도망가고 나 때문에 이렇게 있는 걸 보니 참 의리가 있구나. 여러분, 의리 때문에 예수 믿는 사람도 있습니다. 오늘 낮에 성경 공부하는데 한 집사님이 그래요. 자기 시댁이 전부 이 무신론자고 또 전보로 다니고 그런 시댁인데 그 어른이 한 분 돌아가셨어요. 근데 시 작은 아버지 한 분이 그 작은 아버지의 어떤 어느 교회인지 뭐 하여튼 관계된 분들이 계속 와서 그 예배를 드렸대요. 너무 정성껏 와서 예배 드리는 걸 보고는, 야, 저렇게까지 오시는데 우리도 보답을 해야지 하고 보답차 교회를 나갔답니다. 의리를 지키려고. 그 길로 지금까지 예수 믿고 지금 집사님이 되셨다는 거죠. 그러니까 예수 믿는 계기는 여러 가지입니다. 소스데네는 바울이 도망가지 않고 거기 며칠 같이 머물러 주니까 거기에 감동을 받아서, 아유, 유대인들은 때릴 줄 알지 위로할 줄도 모르는데 내가 무슨 죄가 있다고 왜 나를 때려, 저놈들이 미친 놈들이지. 그러는 판에 바울의 인격에 감동이 돼서 예수 믿게 된 거죠. 자, 그렇게 해서 이제 소스데네를 위해서 더 있었고요. 그런 다음에 여러 날 머물다가 겐그레아 항구로 갑니다. 그리고 거기서 머리를 깎고요. 다시 에베소로 가요. 겐그레아는 또 뭘로 여러분들이 기억해야 되냐면 로마서 16장 1절에 처음으로 그 바울을 도왔던 동역자들, 평신도 동역자들의 이름이 나오는데 그중에 첫 번째 나온 이름, 여자분입니다. 배로 시작해서 뭐로 끝나요? 배로 끝나요. 그래서 이름이 뭘까요?
제가 너무 어렵게 말했나요? 배로 시작해서 배로 끝나요. 뵈뵈, 자매 뵈뵈에게 인사해라, 그 말이 나오는데 바로 그 겐그레 일꾼이 바로 뵈뵈입니다. 그때 만났는지 어쨌는지 성경에 나오진 않지만 겐그레아는 또 그런 또 중요한 곳입니다. 그래서 겐그레아에서 있다가 그 머리를 깎고 그 다음에 어디로 가냐면 에베소로 갑니다. 다시 소아시아로 간 거예요. 그리고 다시 가이사랴로 가서 그 다음에 안디옥으로 갑니다. 이게 수리아 안디옥이죠. 안디옥으로 가요. 이 안디옥이 어디냐? 바로 바울 사도를 이방인을 위한 사도로 파송한 교회입니다. 1차, 2차 다 이 안디옥 교회의 후원을 받아서 간 거예요. 지금 어디로 돌아간 겁니까, 그럼? 모교회, 파송교회, 자기 전진기지, 자기를 품어주는 그곳에 돌아갔습니다. 자, 고향에 말하자면 고향에 돌아온 거예요. 정말 죽을 고비를 수없이 넘기고 고향에 돌아왔습니다. 저나 여러분 같으면 그리고 집에 오면 어떻게 할 것 같아요? 어느 정도 쉴 것 같습니까? 많이 쉬죠. 많이 쉬어요. 군대 갔다가 휴가 받아서 오면 며칠 쉽니까? 저는 군대에서 휴가를 받아본 적이 없어요. 아니, 받아본 적이 있습니다. 장교 휴가를 받았어요. 1년에 일주일씩. 그리고 이제 뭐 나머지는 없는데, 왜냐면 이제 주말에 우리는 뭐 마음대로 왔다 갔다 하니까 그런 거 없었는데, 그래서 휴가의 맛을 잘 몰라요. 잘 모르는데, 근데 제가 이제 사우디 갔을 때는 휴가라는 걸 받았어요. 사우디 가서 8개월 일하고 2주 휴가 받아요. 2주 휴가 끝나고 다시 또 돌아가서 또 8개월 일하고 다시 2주 휴가 받고 이제 그렇게 하는데, 그때 그 2주의 휴가는 정말 꿀맛이에요. 근데 그 2주를 반납하고 집에 오자마자 어머니 저 왔습니다. 건강하시죠? 그거 다시 돌아갈 사람이 있어요? 없어요. 근데 바울은 어떻게 하는지 아십니까? 바울은 다시 본문을 보면 22절 23절을 연이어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가이사랴에 상륙하여 올라가 그의 안부를 물은 후에 안디옥으로 내려가서 얼마 있다가 떠나 갈라디아와 브루기아 땅을 차별로 다니며 모든 제자를 굳건하게 하니라.
안디옥으로 내려가서 얼마 있다가 떠났다고 그랬어요. 이 얼마가 얼마인지는 우리가 잘 모르지만, 여러분 우리가 읽은 18절에서 23절까지를 쭉 읽어나가다 보면 숨가빠요, 편안해요. 한 절 한 절이 숨가쁘게 넘어갑니다. 어디에서 어디로, 어디에서 어디로 숨가쁘게 넘어가요. 굉장히 숨이 가쁩니다. 그리고 보면 얼마 있다가는 며칠이에요, 며칠. 한 달, 두 달이 아닙니다. 며칠이에요. 며칠 있다가 또 떠나요. 그리고는 갈라디아, 브루기아, 여기 자기가 한번 선교했던 곳이죠. 이미 선교했던 곳을 다시 돌아다니면서 모든 제자를 굳건하게 하니라. 문제는 굳건하게 하니라로 끝난 게 아니라 굳건하게 하고서 바로 또 어디로 가느냐? 바로 3차 선교 여행으로 갑니다. 이어져요. 이게 3차 선교 여행으로 이어집니다. 소아시아 두루두루 돌아다니는 게 3차 선교 여행이에요. 새로운 곳으로 갔다 하는 것이 아니라 소아시아, 마게도냐, 그리스 다시 한 바퀴 다시 쭉 돕니다. 3차 선교여행. 자기를 그토록 괴롭히고 힘들게 했던 악몽을 꿀 수밖에 없었던 곳들을 다시 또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3차 선교여행이 어디서 끝났냐면 사도행전 21장 6절에 가서 끝나요. 우리 지금 다음 곧 19장으로 넘어가죠. 19장, 20장, 21장, 21장 6절까지로 해서 3차 선교여행이 끝나고, 그게 이제 어디서 끝나냐? 예루살렘에서 끝납니다. 그리고는 거기서 이제 유대인들에 의해서 로마 군병에 넘어가고, 너 어디서 재판받을래? 그랬더니 바울이 난 여기서 안 받고 로마에 가서 받겠다. 황제에게 받겠다. 너 왜? 난 로마인이니까. 그래서 유대인들이 죽이려고 몇백 명이 특공대를 조직하고 막 그랬지 않습니까? 그걸 벗어나서 로마로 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21장부터 28장까지는 로마로 가게 되는 이야기들이 이제 사도행전에 또 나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실 우리가 중요한 이야기는 지금 거의 이제 끝나가고 있어요. 우리 지금 이제 3차 선교여행으로 들어가기 바로 직전에 있는 것입니다. 자, 근데 여기서 우리 생각해 볼 것은, 야, 우리 같으면, 아니, 여러분은 다를 수 있어요. 저 같으면 또 가라 그러면, 아우, 예를 들어서 사령관님이 저를 가라고 한다. 사령관님, 전 죽었다 깨어나도 이제 못 갑니다. 거기 가서 또 돌에 맞고 또 굶고 갇히고 드라마 이제 저 그만 찍겠습니다. 정말 가기 싫어요. 다른 사람 보내세요. 저 같으면 그럴 것 같아요. 여러분은 안 그러실 거죠?
아니, 도대체 바울은 누구이길래, 어떤 사람이길래 다시 또 갔냔 말입니다. 이 사람 우리하고 달라요? 똑같습니다. 야고보서에서 말씀하시죠. 성정이 우리와 같습니다. 엘리야는 우리와 성정이 같다. 엘리야 그 하늘을 병거 타고 하늘나라로 가신 그분, 엘리야가 일으킨 기적이 얼마나 많습니까? 근데 그분도 사실 우리와 똑같다. 그 얘기는 당신들도 엘리야와 같은 일을 할 수 있다는 얘기거든요. 바울이 한 일을 우리도 할 수는 있다는 얘기입니다. 문제는 그걸 할 수 있는데 하려고 하지 않는다는 거죠. 그런데 왜 바울은 그 일을 하려고 했느냐? 도대체 무슨 힘이 바울을 그렇게 만들어 갔을까? 이게 오늘 궁금한 겁니다. 자, 그 답을 우리는 어디서 찾아야 되느냐? 자, 다시 18절 한 절만 읽어보겠습니다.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바울은 더 열흘 머물다가 형제들과 작별하고 배 타고 시리아로 떠나갈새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도 함께 하더라. 바울이 일찍이 서원이 있었으므로 겐그레에서 머리를 깎았더라.
예, 여기서 우리는 답을 찾습니다. 여기 서원이 있었다고 그랬어요. 그런데 서원이 끝나서 머리를 깎았다고 되어 있는데, 이 서원은 무슨 서원이냐면 이거는 민수기 6장에 서원 이야기가 나옵니다. 민수기 6장을 보면 누구든 하나님 앞에 정결하고 거룩하게 헌신하기를 바라는 사람은 포도주나 독주를 마시지 말고 자기를 정결케 하라. 그리고 머리에 삭도를 대지 말라. 머리 깎지 말라는 얘기죠. 그러면서 하나님 앞에 거룩하게 살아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그 끝에, 그런데 나실인으로서 평생을 사는 사람도 있지만 평생이 아니라 기간을 정해놓고 하는 사람들이 더 많았어요. 요 기간 동안 저는 이렇게 살겠습니다. 거기에 따르면 나실인 서원이 끝나면, 기간이 끝나면 머리를 깎으라고 돼 있어요. 근데 어디서 깎게 돼 있냐면 율법에는 예루살렘 가서 제사장에게 제사를 드리고 머리를 깎으라고 돼 있는데, 그 뒤에 와서 좀 이제 많이 바뀐 거죠. 예루살렘까지는 안 가도 돼요. 그 대신 머리는 깎습니다. 깎은 거예요, 지금 이 사람이. 그러면 나실인의 율례는 복음이에요, 율법이에요?
율법이죠. 모세 오경이라고 하는 율법에 기록된 것입니다. 우리 모세 오경 순서대로 한번 해봅시다. 시작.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이 모세 오경이에요. 다시 한번 해봅시다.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창출, 레민신. 예, 이렇게 보면 민수기 몇 번째 책입니까? 네 번째 책이죠. 율법을 지키는 거예요. 아니, 율법의 사람이 율법만이 옳고 율법을 지켜야 되고 율법을 지켜서 구원받을 수 있다라고 믿다가 예수 믿고 구원받을 수 있다. 십자가 달린 예수님만 믿으면 너 구원받을 수 있어. 율법을 못 지켜도 돼. 율법으로 정죄받아도 돼 라고 말하니까 이건 이단이야. 저놈들은 아무 노력도 하지 않고 구원받으려고 해? 나쁜 놈들 해서 예수 믿는 사람들을 죽이려고 쫓아다니던 사람이 바울입니다. 근데 그 바울이 지금 엉뚱하게 율법을 지키고 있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바울은 지금 율법을 지켜서 구원받는 것은 아니다라고 믿는 사람이죠. 율법을 지켜서 공로를 세워서 하나님께 너 잘했다, 칭찬받아야만 구원받을 수 있다라고 믿는 것은 아닙니다. 근데 율법을 지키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 여기 오늘 우리가 묻는 겁니다. 왜 그럴까? 여러분, 바울은 이제 율법으로는 구원받을 수 없다는 사실을 믿는 사람입니다. 율법을 지킨다고 해도 하나님 앞에서 여전히 죄인인 것을 깨달은 사람이에요. 내가 율법을 많이 잘 지켰다고 생각했는데 예수님 만나가 보니까 자기가 지켰던 율법의 의가 참 만물의 찌꺼기와 같고 정말 아주 보기 흉한 것이라는 것을 인정했어요. 그래서 이제 주님, 저는 제가 지금까지 믿었던 것들, 제가 쌓았던 공로들, 제가 가지고 있었던 부귀, 영화, 명예를 다 뭘로 여긴다고 그랬죠? 한 글자, 똥으로 여긴다고 그랬어요. 똥으로. 그 율법을 지켜봤자 아무것도 아니라고 고백하는 거예요. 그리고는 다만 율법은 몽학선생, 가정교사와 같아서 율법에 의해서 내가 죄인임을 고백하게 만든다. 율법은 나를 죄인이라고 깨닫게 하는 것이다. 율법은 나를 주님께로 인도하는 가정교사다 라고 생각을 했어요. 율법은 거기까지다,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런 사람이 왜 율법을 지키냔 말이에요.
이런 겁니다. 율법도 누구 명령이죠? 하나님 명령이에요. 율법은 거룩합니까? 거룩하지 않습니까? 너무나 거룩하죠? 그걸 지키지 못하는 우리가 죄인이어서 그렇지 율법 자체는 참으로 거룩해요. 율법을 제대로만 지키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고 더 거룩해지는 것만은 맞습니다. 바울이 율법을 버리고 주님만 믿어 보니 이제 하나님 백성이 됐어요. 하나님 자녀가 됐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너는 이제 이방인들을 위해서 복음을 전하는 사도가 되어라. 예, 하고 사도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복음 위에 살다 보니까 그 마음이 어떻게 바뀌었냐면, 야, 옛날에는 율법을 지켜서 구원받으려고 했는데 지금은 그게 아니고 율법을 기쁨으로 지켜야 되겠다. 율법을 지키는 게 너무 재밌고 즐겁다 라고 마음먹게 된 겁니다. 그래서 율법을 지키는 거예요. 여러분, 만일에 수요일날 이렇게 모이는 게 또 주일날 예배하는 것이 구원받기 위한 것이다. 그래서 주일날 안 가면 하나님 날 미워하실 거야. 이런다면 주일 지키는 게 기뻐요? 아니면 무거운 멍에예요? 어떤 겁니까? 난 지금도 그 말이 잊혀지지 않는데 20대 때 교회 성가대를 하고 있었는데 거기 이제 성가대원으로 온 지 얼마 안 된 나이는 저보다 좀 많은 선배님이 있었어요. 하루 이분이 저한테 그러는 거예요. 염동철 씨, 내가 왜 주일마다 안 빠지고 오는지 아세요? 왜요? 그랬더니 어느 날 주일날 빼먹고 등산을 갔대요. 내려오다가 발이 부러졌대요. 야, 주일날 등산 가면 발이 부러지는구나. 그래서 그냥 무서워서 주일날 꼭 지킨다는 거예요. 자, 그 옳은 자세입니까? 아닙니까? 그건 옳은 자세는 아닙니다. 그건 나쁜 자세도 아니지만 옳은 자세는 아니에요. 예수 믿고 구원받고 나니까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게 너무 기쁘고 즐겁고 감사해서 주일이면 오게 돼. 기쁨으로 오게 돼. 기다려져. 옷도 될 수 있으면 좀 깨끗하게 입고 다 이게 좀 하고 그러고는 랄랄랄라 오게 돼. 그게 바로 율법을 다시 지키는 거예요. 그 율법 다시 기쁨으로 지키는 겁니다. 바울이 지금 그러고 있는 거예요.
만일 우리가 예수 믿는 것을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지 않고 정성을 다하지 않고 의무를 다하지 않고 그럼 하나님께 혼나라고 한다면 그것은 기독교가 아닙니다. 그건 우상이에요. 우상. 그건 종교예요. 의무만 남아있는 종교입니다. 기독교는 생명이에요. 그리고 마땅히 행할 바이긴 하지만 이것은 하나님을 만나는 것이고 생명이고 즐거움이고 기쁨입니다. 그거 없으면 교회가 세상에서 맛을 잃은 소금이 되고 빛을 잃은 꺼져가는 등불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의 삶이 하나님 만든 기쁨이 있어야 되고요. 여러분들 수요일 오는 것마다 올 때마다 기쁘시죠? 침묵이 웅변보다 낫다. 여러분들의 그 미지근한 반응이 정말 뜨거운 반응보다 훨씬 낫다라고 좀 믿습니다. 그런 거예요. 우리가 뭘 꼭 아멘 뭐 이래야 신앙이 있는 게 아니고 그냥 깨닫고 그냥 잠잠하게 아, 고맙습니다. 정말 그러네요. 내가 정말 기쁨을 하겠습니다. 이렇게 되자는 거죠. 제가 어릴 때 신앙교육 받을 때는 모든 게 훈련이었어요. 교회가 훈련이고 뭐 안 하면 막 야단치고 막 그때 그분 하는 얘기가 자기 생각이 아닙니다. 목사님들이 그런 식으로 설교를 하니까 그때는 또 목사님들이 설교를 이런 톤으로 안 했어요. 어떻게 했죠? 목사님 톤으로 했어요. 그때는 거룩하신 주님 오늘 이 백성들에게 뭐 이런 식으로 하셨거든요. 장로님 그랬죠? 옛날 기억나시죠? 근데 그때는 잘 몰라서 그랬던 겁니다. 바울 이야기를 가만히 보니까 이분이 다시 율법을 지키고 있단 말이에요. 왜 지키는 거지? 아, 그게 예수 믿고 구원받고 나서 율법을 바라보면 너무나 거룩하고 너무나 지키고 싶은 즐거움이 되는 거예요. 그게 율법의 참 뜻입니다. 율법은 출애굽기 19장 5절과 6절에 보면 하나님이 너희가 내 백성 됐으니 너희에게만 율법을 주겠다는 거예요. 이게 특권입니다. 정말 좋은 거예요. 제 친구 목사 하나가 요가래, 요가를 열심히 해요. 그리고 선교 열정이 대단한 사람이에요. 그래서 싱가포르 가서 교포 목회 한 10년 하다가 굉장히 싱가포르 큰 교회 했는데 또 이제 이 이슬람권 선교의 열정을 가지고 거의 그만뒀어요. 그리고 한 10년 준비해가지고 이번 달에 이란으로 들어갑니다. 근데 요가를 그렇게 열심히 해요. 저한테도 요가를 전파해가지고 어쩌다 그 친구가 붙잡혀가지고 2년째 요가를 하는데 괴로워 죽겠어요, 진짜. 안 하고 싶어요. 너무 힘들어가지고. 근데 하고 나면 너무 좋은데 하려면 힘들어요. 이 친구가 저한테 선물 하나 줬어요, 이번에. 요만한 책자인데 요가의 바른 자세, 요것만 하면 건강을 얼마든지 유지할 수 있다. 짧은 시간만 하루에 10분, 20분만 투자하면 된다. 제가 그거 읽었게요, 안 읽었게요? 2주일 됐는데 표지만 보고 아직 안 읽었어요. 근데 요가를 하고 있기 때문이기도 하지만 그렇게 쉽게 안 읽혀지더라고요. 그게 정말 기쁨과 복음이 되려면 요가의 깊은 맛을 알아야 돼요. 제가 요즘 요가 하고 싶지 않은데 그래도 억지로 이어가는 건 이게 하고 나면 좋으니까. 근데 정말 기쁨으로 하는 단계까지는 아직 안 갔어요. 거기까지 가야 되는데. 여러분, 제가 볼 때 여러분들은 보니까 수요일에 나오시는 걸 보니까 지금 1단계는 율법은 지나갔고 이미 2단계 예수 믿고 구원받으니까 왔죠. 이게 정말 기쁨과 즐거움이어서 정말 이거 막 이렇게 오는 것에는 100%라면 여러분 제가 보기에는 몇몇 분은 80%를 넘어선 분이 있어요. 근데 대부분 보니까 79.9%까지밖에 안 왔어요. 예. 그 맛을 알면 되는 거예요. 우리 예수 믿는 맛을 아시면 좋겠습니다. 그 맛을 알아야 신앙생활이 즐겁고 기쁘게 된다니까요. 이거 의무가 아닙니다. 예수 믿고 구원받고 나니까 너무 즐겁고 좋아. 그래서 주님 말씀대로 살고 싶고 예배 드리고 싶고 정성을 드리고 싶고 교회에서 하는 일이라면 앞장서고 싶고 그런 마음을 가질 때 이렇게 살아있는 교회가 되고 그 교회가 초신자들에게도 도전을 주고 즐겁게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교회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신앙생활 가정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자녀들에게 너 예수 믿 이렇게 해야 돼 저렇게 해야 돼 얘기가 필요 없어요. 여러분 그렇게 즐겁게 신나게 예수 믿으면 따라옵니다. 자녀들 가르치는 가장 좋은 길은 내가 본을 보이는 거예요. 바울이 지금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예수 말씀대로 사는 게 너무나 기쁘고 즐거워서 율법도 지킬 뿐만 아니라 하나님 자기한테 직접 자기를 만나서 한 말씀, 너는 이방인을 위한 내 그릇이다. 그게 너무 기쁘고 즐거워. 전능하신 하나님이 나같이 만물의 찢기와 같은 나 같은 놈을 찾아와서 말씀하셨다는 것.
아, 정말 대단하지 않습니까? 하나님 나를 찾아오셨다는 거. 그래서 바울은 매맞았던 기억이 하나도 없어요. 그 고난이라 생각한 적도 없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시 또 떠나요. 그리고 3차 선교여행하고 그리고 이제 순교지까지 가는 겁니다. 저는 하나님께서 저를 부르신 그날을 기억합니다. 여러분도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부르신 날이 있죠? 저는 하나님이 음성으로 동철아, 내가 너를 택했으니 내 종이 되어라, 이렇게는 말씀하지 않으셨어요. 그래서 얼마나 제가 정말 떠벌리고 다니겠습니까? 근데 제가 자랑하는 걸 좋아하는 사람이라 아마 그 얘기 아마 1000번을 했을 거예요. 근데 그런 일이 없어요. 그럴까 봐 하나님 그렇게 안 하시고 말씀을 읽다가 그것도 말씀을 해석하는 어떤 분의 그 자기 이야기, 자기 성경을 읽고 깨달은 것을 쓴 이야기를 통해서 제가 부름받았어요. 그걸 읽으면서 아, 내가 정말 이 일을 위해서 내 일생을 바쳐야 되겠다. 그래서 지금까지 왔습니다. 근데 제가 하기 싫은 건 안 하는 사람이거든요. 누가 뭐래도 안 하는 사람이에요. 제가 고집을 얼마나 센지 아세요? 그런데 이 일만큼은 정말 즐겁고 기쁘고 감사해서 하고 있습니다. 물론 힘들고 어려울 때도 있고 막힐 때도 있지만 그래도 아직까지 할 수 있는 것은, 그리고 앞으로 제가 10년을 하려고 생각해 보니까 그 법으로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법이 허락하는 그날까지는 가려고 하는 거죠. 여러분도 그렇게 주님 만난 기쁨과 감격이 넘치는 가운데 바울처럼 지치지 않고 꺾이지 않고 끝까지 갈 수 있는 사람들, 이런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그렇게 노력하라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은 이미 그런 분이에요. 그렇게 믿고 그렇게 행동하면 그렇게 되는 거죠. 그렇게 사셔서 여러분 일생 하나님 부르는 그날까지 기쁘고 즐겁게 복음을 위해서 일하는, 칭찬받는 일꾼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시다.